Cheers.
오!
오! 우와! 우와!
와!
따따라다.
이게
이거 제 여동생도 안 갖고.
<laughs> 이거 직접 보여드려줘.
오케이.
들고 다녀야 돼. 알지? 이거 한 손으로 들면 안 돼. 뭔가 이렇게
가슴에 뿜고 이렇게.
저는 매일 이기 있어요. 근데 이런 이기 아니에요.
너무 노랗게 이렇게 차고 게. 너무 젓가락 너무 탐나는데?
와, 매튜 확실히 센스 있네.
<laughs> 아, 벌써 나온 거야?
숙소 큰 의자 하나 필요해요. 이거 앙, 앙, 앙.
이걸인가? 그렇죠.
누가 줬을지 모르지만 참된 리더가 준 것 같은 느낌만 있어요. 맞아요.
그래요?
우와! 이거 왜 내가 갖고 싶지?
아, 이거를 가지고 놀 만한 연령대가 한 명밖에
우리 딱 느낌이 왔어. 근데 저만 사이즈가 왜 이러죠?
이렇게 맞아? Are you guys ready? 3, 2, 1. Hey.
어, 그래요? 그럼 제가 보시면. 오.